궤양성 대장염이라는 것은 대장에 염증이 생겼는데 궤양, 살이 파고 들어간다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심한 염증이죠. 살이 파고 들어가다 나중에 이게 관통이 되는, 그래서 장이 빵꾸가 나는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염증이 오래되면 이게 유착이 됩니다. 그래서 장이 좁아지기도 하고 들어붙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 염증이 생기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리고 염증이 생기니까 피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밥을 제대로 못 먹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설사도 나고, 또 이 피가 자꾸 새니까 좀 힘이 없고 등등 사는 게 굉장히 괴로워집니다. 이런 병이 요즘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더 심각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환자 수가 늘어납니다. 이 병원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을 못 해줍니다. 약은 쓰지만은 문제는 해결이 안 되고, 우선 급한 불은 좀 끄지만은 시간이 좀 지나면은 또 이제 재발이 되고, 또 그 사이에 쓰는 약 때문에 또 부작용이 생기고 등등 이래서 자꾸 이제 악순환이 되고 병은 점점 악화되고 몸은 나빠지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나중에 뭐 지쳐서 뭐 어찌 할 바를 모르고 뭐 이렇게 이제 되어버리죠. 그러면은 대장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 궤양성 대장염인데 그 왜 염증이 생기는가 하는 것입니다. 근데 현대의학은 원인을 모르고 있습니다. 원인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을 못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병원에서 치료하고 있는 것은 생긴 염증을 우선 다독거리는 것, 임시로 좀 줄여주는 것, 좀 고통을 좀 경감시켜주는 이 이외에 다른 것은 할 수가 없습니다. 원인 치료를 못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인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요. 근데 궤양성 대장염 환자를 잘 관찰해 보면 원인이 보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해로운 음식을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해로운 음식이라는 것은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입니다. 그게 바로 고기, 생선, 계란, 우유입니다. 이 단백질은 나와 같은 단백질은 우군, 그러니까 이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지만은 나의 몸과 다른 어떤 단백질은 이건 적이라고 생각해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내 몸과 다른 어떤 이 단백질이 몸에 들어오면은, 다시 말하면은 동물의 그 이 몸 성분이 들어오면은 그게 이 단백질인데, 그게 들어오면은 우리 사람 몸은 그것을 공격을 하는데, 우리가 먹은 동물의 그 이 성분은 몸 전체에 다 퍼집니다. 그래서 몸 전신에 다 공격을 합니다. 특별히 어디에 좀 더 많이 좀 적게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은 이 원리적으로는 몸 전신에 다 퍼져 있고 몸 전신을 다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싸움이 일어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그 힘, 면역력과 밖에서 들어오는 이 공격, 이 침입해 들어온 것, 이렇게 싸움이 붙어서 염증이 생깁니다. 그러므로 이 염증을 줄이려고 하면은 단백질을 필요한 만큼만 먹어야 됩니다. 사람은 단백질을 전혀 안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단백질이 적게 필요한데 그 적다는 것은 동물성 식품을 일체 안 먹어도 식물성 식품만으로도 우리 사람 몸에 필요한 만큼 단백질을 얼마든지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은 염증이 잘 생깁니다. 그 염증 때문에 궤양에 염증이 생겨서 이 대장에 염증이 생겨서 궤양성 이 대장염이 생깁니다. 그래서 동물성 식품을 일체 끊어버리면은 궤양은 잘 낫습니다. 대신 식물, 현미, 채소, 과일을 먹으면 됩니다. 소금은 이 상처를 냅니다. 그래서 아주 싱겁게 먹어야 되고요. 또 채소 중에는 매운 채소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마늘, 양파, 고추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런 것들을 드시지 말고 아주 이제 순한 채소만 드시면은 궤양성 대장염은 어렵지 않게 낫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의학으로는 그것은 난치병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그 핵심적인 치료를 하지 않아서 생기는 이제 결과이지, 제대로 치료를 하게 되면은 궤양성 대장염은 어렵지 않게 낫습니다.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완전히 끊고 현미, 채소, 과일을 드시면서 이제 싱겁게, 그리고 매운 채소는 안 드시면은 많이 해결이 될 겁니다.